어제 바자회 준비하면서 열심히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여전도의 식구들, 남전도의 식구들, 교우들 보면서 제가 마음에 감동이 온 게 있어서 시를 하나 썼어요. 그들이 막 움직이고 뛰는 게 그 하나님 앞에 막 율동하고 찬양하는 것처럼, 그리고 소리 내면서 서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다니는 게 기도처럼 들려와가지고 제가 시를 하나 썼으니까 주보에 썼습니다. 주보에. 제가 직접 낭독을 하겠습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몸짓들이 주님을 향해 찬양하는 춤처럼 아름답고, 이리저리 수고하는 많은 일들이 주님께 기도하는 모습처럼 사랑스럽다. 이처럼 봉사하며 애쓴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가고 한 마음으로 돕고 도울 때 주님의 마음 느끼며 주님과 함께 웃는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나 되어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안에 흘러들어오는 하늘의 행복이 사랑의 꽃되어 온 세상에 피어난다. 여러분이 확실히 시를 들을 줄 아네요. 박수를 치는 거 보니까. <laughs> 어제 이제 그 시를 이렇게 한 편 쓰면서 그저 끄적끄적거리며 쓰는 거죠. 쓰면서 옛날 생각도 더불어 나더라고요. 내가 젊은 시절에, 그때 나이가 21살, 22살, 23살, 24살 요때예요. 장가 가기 전 21살, 2살 요때 내 마음속에 그래도 참 잘했다라고 하는 추억으로 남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제가 돈을 좀 모아가지고 고아원, 지금 보육원이죠. 고아원에 자주 갔어요. 고아원에 가가지고 애들한테 선물을 사주고, 제가 그때 주일학교 선생했으니까 그 애들한테 선생하면서도 이야기를 잘했어요. 제가 동화 이야기, 성경 이야기, 이거를 융판 같은 걸 이렇게 나가면서 재밌게 얘기를 잘했는데 아이들한테 그걸 좀 해주고 그러고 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21살, 2살 가장 젊은 청년 시절에 제가 그 어떤 활동을 했냐면 음악 활동을 했어요. 어떤 돌아다니면서 같이 음악하는 친구들하고 모여서 이제 음악을 하고 다니고, 또 한 가지는 그 극단 동행이라는 게 있었어요. 당시 극단 동행에 들어가 가지고 연극을 했어요. 연극을 좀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이제 참빛 성기합창단을 만들어 가지고 합창단 조직을 이제 움직여서 크게 또 운영해 갔죠. 그리고 제가 당시 이제 대학교 다니는 젊은 친구들, 내 나이 또래 아이들을 한 10명 정도 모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미나리라고 하는 서클을 만들었어요. 미나리. 미나리가 그 먹는 그 나물이 아니에요. 그 미나리 그 나물 생각하면서 만든 건데, 아름다움을 나누는, 아름다움을 이웃과 나누는 그런 모임이라 해가지고 제가 미나리라고 이름을 줬어요. 아름다움을 나누는 이웃. 그래서 미나리. 한 10명 정도 됐는데 그때 나를 비롯해서 남자 친구들이 한 3명 있었고 여자아이들이 한 7명 있었어요. 대부분이 대학생들이고 대부분 아이들이 뭘 하냐면 그 조각을 한 남자애들은 조각을 했고 여자애들은 미술을 전공한 애들이 많았어요. 미술을 전공한 애들. 저는 이제 미술을 몰라요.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 유일하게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시를 쓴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시를 그때 젊은 시절에 시를 썼어요. 그러면 내가 시를 이제 다 씁니다. 시를 막 여러 가지를 한 20개, 20가지 정도 시를 써놓으면 우리 동아리 애들이 그림을 그린 애들이 다 제 시를 놓고 거기다 바탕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바탕 그림을 다 그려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판넬이나 액자를 만들어가지고 전시회를 합니다. 다방 같은 데다가 쭉 전시회를 한 달, 일주일 이렇게 전시를 해. 전시하면 와가지고 이걸 그 초대장을 다 보내면 와서들 보고 사갑니다. 이걸 자기들이. 이 사가요. 사가면 돈이 남잖아요. 그 남은 수익금을 가지고 고아원을 간 거예요. 고아원에 가서 애들 양말 사주고 뭐 그 도화지 같은 거 사주고 그 신발도 사주고 걔들 필요한 것들을 사주고 그러고 와서 이야기를 해주고 그러고 이제 오는 그런 모임을 제가 운영을 했죠. 제가 시작을 해놓고. 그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나이 어린 나이에 21살, 2살인데 그때 나름대로 그런 일을 하고 다녔다는 게 내겐 은근히 보람이 되더라고요. 내가 스스로를 칭찬해 줄 수 있는 나의 청년 시절에 내가 나를 칭찬할 수 있는 그 일이 그때 그 일이 아니냐 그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문득 이런 나를 돌아봐요. 그때 그 고아원에 가서 애들 앞에서 그 재미있는 얘기를 해주고 그 율동을 하고 뭐 이야기를 해주고 이러면 애들이 별로 웃질 않아요. 애들이 굉장히 눈치를 보고 있고 기가 죽어 있는 애들이에요. 근데 걔들한테 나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야, 너들 웃는 얘기하는데 왜 안 웃냐 그러고 웃길라 그러고 막 애를 썼는데 지금 와서 내가 나이가 먹은 뒤에 가만히 돌아보면 그게 굉장히 마음에 애잔해요. 걔들이 웃지 않던 것, 나는 웃지 않는다고 짜증을 부리고 걔들한테 화를 내기도 하고 다구치기도 했는데 웃지 못했던 그 아이들의 모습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애잔하게 있어요. 기가 죽어 있고 풀이 죽어 있고 눈치를 보면서 웃음기가 없던 그 아이들, 그 아이들의 모습이 세월이 갈수록 그렇게 마음에 자꾸 남아있어요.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이런 생각을 나누는 겁니다. 가정이라는 것이 아이들에게나 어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곳이 가정이죠. 가족이라고 하는 것, 이 가정 안에 있는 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에 우리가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에요.
세상에서 아무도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지 않을 때 가족은 손을 내밀어 주는 것이고, 세상에서 힘들어 내가 기댈 데가 없을 때 가족이 마지막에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 특히 아이들에게 있어서 부모라는 존재는 굉장히 크잖아요. 이 부모라고 하는 이 존재는 그들에게 가장 안전되고 가장 평안한, 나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 영원한 어머니의 자궁이다. 아들에게서도 가정은 10달 동안 어머니의 그 자궁에서 철저히 보호받은 것처럼 아이들은 태어나서도 영원한 어머니의 자궁이 가정이에요. 부모들이에요. 그런데 요즘 무너지는 가정들을 우리가 참 많이 보지요. 예전에 고아원, 지금 보육원이라 그러는데 예전에 이 고아원, 제가 그런 고아원 다닐 때는 부모를 일찍 여인 아이들이 거의 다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지금은 그 규칙조차 다 바뀌어가지고 버려진 아이들이 들어와요. 부모가 이혼을 했거나 버려진 아이들이 거기에 맡겨지는 것이 이게 바로 보육원, 고아원이에요. 우리들의 가정, 우리들의 가족, 우리들의 가문, 우리 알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하고 귀한 선물이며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펼치는데 롯의 가정이 나와요. 참 가슴 아픈 게 뭐냐면 롯의 가정의 무너짐을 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롯의 가정은 하나님의 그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참하게도 그 가정은 허무하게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그 가정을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 채 무너져가 버렸어요. 우리 잘 알지요? 두 사위는 구원의 메시지를 들었으면서도 그 메시지를 농담으로 여깁니다. 농담으로 여기면서 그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할 때 같이 망합니다. 롯의 처는 어떻습니까? 무너져가는 이 소돔성을 천사들이 소를 끌고 밖으로 나오는데 무너지는 소돔성에 둔 재물들이 마음에 끌려 뒤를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돌아보지 말라 했는데 돌아보면서 그 순간 소금 기둥이 돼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성지순례를 가보면 그 사해 근처에 소금 기둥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그것이 이 롯의 처의 그 소금 기둥이다 라고 그렇게들 그 전설처럼 흘러와요. 그래서 이게 소금 기둥이 롯의 처라는데 뭐 확실한지 그건 모르지만 하여튼 그 황량한 곳에 소금 기둥 하나가 다 서 있어요. 그 롯의 처가 그렇게 돼요. 두 딸은 어때요? 아버지 롯과 함께 소돔성을 도망쳐 나왔지만 인간적 생각을 해요. 우리가 결국은 자식도 낳지 못하는 저주받은 여자로 남아서 되겠느냐. 그래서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가지고 관계를 갖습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을 평생을 괴롭히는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요. 이 모압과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를, 민족을 만들어내는 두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버지 롯조차 이 사건 이후에 성경 어디에서도, 성경의 역사에서 그 이름은 싹 지워집니다. 어쩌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더 이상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더 이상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롯이 어떻게 죽었는지, 이후에 어떻게 살았는지 성경은 전혀 기록하지 않고 성경의 역사에서 싹 지워지는 것이 롯의 가정이요, 롯의 삶입니다. 롯의 가정은 이렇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브람을 따라서 하란을 떠나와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롯의 가정은 이 험한 세상에서 견뎌내지 못한 채 그렇게 무너져 버린 것이 롯의 가정이었어요. 나는 오늘 롯의 가정이 이 험한 세상에서 그렇게 무너져 내린 이유가 뭘까? 원인을 여러분과 잠시 한번 생각하면서 나와 여러분, 우리들의 가정이 이 험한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더욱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계속 흘러넘치는 아름다운 복된 가정으로 세워져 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첫 번째, 롯의 가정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던 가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은 그 은혜를 갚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16절과 17절을 봅니다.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천사들이죠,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서 인도하여 성 밖에 둡니다. 멸망하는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의 성 밖으로 이들을 이끌어냅니다. 그러면 성경은 이렇게 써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그 가정이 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애쓰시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21절과 22절을 들여다봐요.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손을 들었다. 무슨 말이냐면 롯이 천사의 손을 이끌려 저 큰 성으로 가야 돼요. 좀 떨어진 성으로. 근데 롯이 그래요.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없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이 오면 나는 무서워 같이 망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 눈에 보이는 저 작은 성, 조금만 가도 있을 그 성으로 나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망하지 않게 하십시오. 두려움에 떨며 그 얘기를 하죠. 그런데 천사는 그 얘기까지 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가 그 얘기를 이르되 내가 이 일도 네 소원을 들었다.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않겠다. 거기도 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로 속히 도망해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 그 소알성에 도달할 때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 너가 혹시 다칠까 봐, 네가 혹시 거기에 무너질까 봐 너 손대지 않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자비가 있습니까? 29절은 이렇게 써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그 롯을 위하여 기도했던 기도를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그 망하는 성에서 내보내셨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소돔성에 온 이유가 뭐예요? 이 천사들 안 오고 하나님이 곧바로 심판해도 돼요. 근데 이 두 명의 천사를 하나님이 소돔성에 파송하는 이유가 뭡니까? 분명하죠. 롯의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롯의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셨어요. 머뭇머뭇거리는 롯의 손을 붙잡아서 이끌어내십니다. 이것을 보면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과 뜨거움을 보는 거예요. 나는 본문을 보면서 문득 이 생각이 들더라고. 소돔과 고모라 성에 하나님의 심판이 와서 불과 유황이 막 쏟아집니다. 유황불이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졌다 그랬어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 성에 쏟아져 내리는 비처럼 쏟아지는 그 유황불보다도 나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더 크고 더 뜨겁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쏟아져 내리는 그 무시무시한 비처럼 쏟아지는 유황불보다 롯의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 컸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은혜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은혜 아래서 흔들림 없이 믿음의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롯의 가정은 하나님 앞에 이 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여전히 소돔성에 있잖아요. 소돔성에 남아있는 그 물질에 여전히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잖아요. 결국 롯의 가정은 그렇게 무너져 내렸던 거예요. 두 번째, 깨달음을 갖지 못했어요. 결단을 갖지 못했어요. 예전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전쟁을 당하고 이 전쟁에 패하여 모든 백성들이 다 포로가 돼 끌려갔습니다. 모든 재물 다 뺏겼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318명을 데리고 가가지고 그 열악군을 다 쳐부수고 사람들 다 뺏어왔습니다. 재물 다 다시 찾아왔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오늘 이렇게 다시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아브라함의 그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때 롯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면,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롯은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됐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소돔성에 다시 가는 게 아니라 그 성을 떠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성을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전쟁을 통하여 그 어려움과 죽을 뻔한 고통을 당했을 때 진정 영적인 사람이라면, 믿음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더 이상 거기 머물면 안 되는 거다. 그 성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1절부터 보면 바로 알지요. 두 명의 천사가 롯의 가정으로 영접해 들어옵니다. 이것을 어떤 사람이 봤어요. 보고는 소돔성에 있는 남자들이 몰려와가지고 난리를 핍니다. 그 천사 내놓으라는 거예요. 뭐 하겠다는 겁니까? 겁탈하겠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와서 동성애, 동성애. 새로 보는 남자를 보고서는 환장을 한 거예요. 이 소돔성 남자들이 와서. 그러니까 롯이 안 된다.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다. 도리어 내 두 딸을 내줄 테니까 내 두 딸과 관계하라고 내줘요. 근데 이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요. 아니라는 거예요. 두 천사 내놓으래. 그러면서 문을 부수고 들어올라 그래요. 1절부터 나오죠. 근데 천사가 그 남자들, 거기 몰려온 사람들의 두 눈을 어둡게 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때 이 사람들이 더듬더듬거리고 앞을 보지 못하고 난리가 났을 때 천사가 밖으로 빠져나오죠. 이 모습을 보면 그 소돔성이 얼마나 타락한 성인지, 동성애로 인해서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한 성이었는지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전의 전쟁은 이미 하나님이 이 소돔과 고모라성을 심판하려고 했던 하나의 사인이었어요. 미리 보여주는 사인이었다. 롯은 적어도 이걸 보며 이 아버지 마음을, 이 사인을 느껴야 됐어. 이건 망할 성이구나. 여기 더 이상 있다는 우리 망한다. 나와야 된다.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 성도들도 내 삶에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때는 내 몸에 병이 오기도 하고, 내 사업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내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내 앞길이 흔들거리기도 하고, 고난이 오고 문제가 올 때 단순히 우리가 재수 없고 뭐 어쩌고 그러고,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다양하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볼 수 있는 영적으로 민감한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는 깨달음을 갖고 도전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성에서 내어버릴 때도 그 성에서 나오는 것을 아쉬워해, 머뭇거려요. 우리가 15절 16절을 보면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빨리 재촉해서 가게 합니다. 근데 16절 앞부분에 뭐라 나와요? 그러나 롯이 지체하네. 롯이 지체했다. 그러나 롯이 지체했다. 머뭇머뭇거리는 거야. 아직도 결단하지 못해. 마음에 여전히 소돔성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어.
여러분, 신앙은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늘 머뭇거리고 다음으로 미루고 눈치나 보고 핑계나 대고 머리만 빼글빼글 굴리면서 생각만 이고 살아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에 깨달음이 올 때, 감동이 올 때 결단해야 돼. 그리고 순종하며 행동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여호수아가 외쳤던 마지막 유언, 죽음을 앞에 두고 여호수아가 마지막 죽기 전 유언을 하죠. 그때 그가 마지막 이런 결단을 외칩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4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15절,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래요. 결단의 선택을 내려. 너희들 오늘날 이방신도 섬기다 하나님 섬기다 또 같이 이방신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이런 식으로 믿지 말라는 거예요. 한쪽 발은 세상에 두고 한쪽 발은 교회에다 두고 이런 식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외치잖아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고 그리고 결단하고 그리고 순종하고 행동할 때 답이 나와요. 그 입고로 답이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기에 계산을 하라고, 산수를 깨닫고 결단하고 그리고 행동할 때 여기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야. 그때 답이 뭐냐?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런 믿음의 모습들이 나와 여러분 속에서 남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온전케 해야 됩니다. 롯의 가정은 하나님에 대한 전체적 신앙이 다 약해져 있었어요. 그 집안 식구 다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확신도 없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아들은 아들대로, 딸은 딸대로. 이 집은 딸이 없었죠. 딸 둘하고 사위하고 집안 전체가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흐리멍텅한 집안이에요. 확실하게 믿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 확실한 도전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집에 장가 들어온 사위 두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잖아요. 농담으로. 어떻게 이 성이 망하냐고. 아, 하늘이 지금 해가 쨍쨍한데 무슨 유황불이 심판이고. 농담으로 여겨요. 그리고 그 성이 멸망할 때 그 두 사위 죽어요.
롯의 부인은 어때요? 손에 이끌려 가면서도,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 나가면서도 마음은 소돔성에서 뒤에 돌아봐요. 그 소돔성에 집에 뒀던 자기 금가락지, 금목걸이 봤을지 몰라. 거기 있는 재산들, 재물들, 마음이 여지껏 세상에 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며 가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 망하잖아요. 두 딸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해요. 인간적 생각이 들어와요. 두려움이 들어와요. 이러다 우리 애도 못 낳는 거 아니야? 이러다 저주받는 거 끝나는 거 아니야? 그 인간적 생각을 하고 인간적 행동을 하다가 결국은 모압과 암몬을 만들잖아요. 롯은 어때요? 하나님의 천사가 자기를 보내 자기 가족을 이끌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밖에 없어요. 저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성으로 갈 만한 용기가 없어요. 곧 죽을 것 같아요. 두려워서 하나님 요성에 가게 해주세요. 요성에, 소알성에, 그 작은 성으로 날 넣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사위는 사위대로, 믿음이 다 흐리멍텅한 집이 아니야, 이 집안이. 그러니 결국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남편분, 남자들, 아버지 된 자들 잘 들어요. 가정에 가장 중요한 건 가장이 중요해요. 가장. 믿음의 가장들이 신앙으로 깨 있어야 돼요. 남자들이 아멘을 안 하는 걸 보니까 덜 깬 것 같아. 가정에는요, 가장이 중요해요. 가장이. 믿음의 가장이 믿음으로 서 있어야 돼요. 대부분 남자들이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흐리멍텅해요. 근데 여자도 따라서 또 흐리멍텅해요. 따라서 애들도 흐리멍텅해요. 어느 집이 그랬어요? 롯의 집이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모든 식구가 말씀을 붙잡고 은혜로 살아갈 때 그 순수한 믿음으로 아버지 말씀 앞에 순종하며 도전하고 그 믿음의 은혜 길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성도의 가슴에 말씀이 없으면 세상 욕심이 들어옵니다. 왜 우리가 욕심 부리고 살아요? 말씀이 없어 그래요. 성도의 가슴에 말씀이 없으면 세상 욕심이 들어와요. 말씀이 없는 자리에 항상 사단이 기웃거려요. 내 마음속에 말씀으로 가득 차 있으면 내 속에 꿈틀거리는 욕망도 세상의 욕심도 세상의 것들이 들어오질 못해요. 꿈쩍하지 못해요. 성도는 말씀을 놓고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가지고 모든 식구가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우리 집안이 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양서부교회 교우들이 다 그렇게 되길 바래요. 어느 한 사람 흐리멍텅하게 있으면 안 돼요.
아버지들이, 남자들이 흐리멍텅해도 안 되고 아내들이 흐리멍텅해도 안 돼요. 진짜 다시 강조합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식은 자식들대로 정말 믿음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마치기 전에 사랑하고 사랑하는 우리 안양서부교회 지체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우리들의 가정 안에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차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롯의 가정이 이 험한 세상에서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어요. 하나님의 그 큰 은혜와 돌보심과 사랑과 인도하심을 받았음에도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어요. 이 롯의 가정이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어서 우리들의 가정은 어떤 중에도 이 험한 세상에서 무너져 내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자자손손 이 복을 흘려보내며 살아가는 예수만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어지기를 우리들의 가정의 주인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